아이고,
죄송해서 부족한 게 많아서 어쩌지.
아니요. 고생하셨어요.
그나저나 당이 큰일이네요. 어? 오늘 또 걱정되네.
아유, 아무튼 힘, 땅, 당보다도 형님 걱정이다, 저는 더. 고생하셨습니다.
예.
선거구 일정은 원내대표님이 보고하신대요.
네.
네, 선거구 일정이고.
네.
네, 의원님들 오늘 의원총회가 두 시에 시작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의원님들 지금 오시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조금 기다렸다가 성원이 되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성원은 됐습니다. 네, 들어오셨습니다. 지금 방금 들어오셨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네, 오늘 의원총회 진행 순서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개회가 되면 원내대표님 인사 말씀을 듣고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비공개 전환 이후에 이해충돌 방지 재산등록제도 변경 관련한 보고와 선거구 개정 관련 보고, 여론조사 등 확인사항 보고, 어, 이후 자유토론을 진행하는 순서로 의원총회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개회해 주세요.
네, 의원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대변인 윤영덕 의원입니다. 의원님들 지역에서 또 국회에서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많고 또 정말 바쁜 일정을 보내고 계실 텐데 이렇게 의원총회에 함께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백구십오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홍익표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서. 네, 의원님들 바쁘신 가운데 오늘 또 의원총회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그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까지 여러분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해서 원내대표로서 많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또 그 총선은 선거라는 것은 민주주의의 제도에 있어서 가장 축제와 같은 의미, 그리고 국민들에게선 보다 나은 내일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인데, 그러한 국민들의 보다 나은 선택을 위해서 우리 그 여야는, 여야를 포함한 우리 사, 우리 사회의 이 정당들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어, 무한한 책임감과 어, 깊은 고민에 빠져 있는 요즘입니다. 현재 경선이나 공천과정 등으로 인해서 바쁘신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지난 대정부 질문이나 상임위 또 대법관 인사청문회 등 모든 그 의정, 의정활동에 성실하게 임해주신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의총에서는 크게 어, 그 두 가지 논의, 선거구 획정 문제하고 지난 의총에서 제기됐던 어, 공천 과정에서 여러 논란 등에 대해서 어, 그 보고하고 여러 의, 의원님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일 모레 본회의에서는 쌍특검법 재표, 재표결과 함께 제이 절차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거구 획정을 이십구 일 날은 반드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이 처리가 되지 않으면 정상적으로 선거를 치를 수 없기 때문에 어, 이에 대해서는 선, 선관위 원안을, 어, 서, 그 획정위원회 원안을 바탕으로 해서 정 안 될 경우에 여러 가지 협의는 하겠지만 뭐 최악의 경우에는, 최악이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어, 원안 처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실제로 그 선거구 획정 문제와 관련돼서 여러 지역별 현안이 있고 또 개별 선거구마다 다양한 어려움이 있는 것도 잘 압니다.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잘, 어, 원내대표로서, 어, 그 다 원만하게 해소를 해드리고 그런 문제를, 어, 그 해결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점에서 매우, 어, 안타깝게 생각하고 한편으로는 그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 그렇지만 애초 당시 획정위의 안 자체가 매우 그 불공정하고 일방적으로 처리돼서 왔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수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예, 인구, 인구 비례 기준으로 했을 때 서, 그 경기 안산, 서울 노원, 그리고 강, 그 부, 그 서울의 강남, 어, 그 다음에 이 부, 대구, 뭐야, 부산 대구, 어, 달, 대구 달서 등으로 갔어야 될 순서인데 그런 것들이 지켜지지 않고, 어, 일방적으로 우리 당에게, 에, 불리하게 온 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일 수 없었지만 어, 내년 사월 청, 그 금년 사월 총선을 치를, 치러야 된다면 어쩔 수 없이 협의가 안 된 하에서 불가피하게 원안을 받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원안을 받겠다고 하니까 다시 또 국민의힘에서 그걸 못 받겠다고 하는 것은 아이러니합니다. 어, 마지막까지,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어, 토론을 하겠습니다만, 어, 여러 가지 개, 개별 지역의 어려운 사정을 감안하더라도 사월 총선의 불가피성도 함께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의총에서 크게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요청을 하셨습니다. 첫째, 하위 평가를 받아 재심을 신청한 경우 평가 내용에 대한 공개와 설명이었고요. 두 번째는 여론조사 문제에 대한 조사 및 설명과 공정성 문제가 제기된 여론조사 업체 배제, 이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일단은, 어, 우리 당 선관위에서 의결을 해서, 어, 문제가 된 여론조사 업체는 더 이상, 어, 당의 여론조사 업무나 경선 과정에 참여하지 않도록, 어, 결정을 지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 이따 비공개 때 사무총장께서 아니 문제 제기가 된 문제가 되게 문제 제기가 있었던 업체에 대해서는 어, 문제 제기가 된 업체에 대해서는 배제하는 것으로 경, 선관위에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여론조사 문제와 관련돼서는 어, 조금 더 비공개가 되면 사무총장께서 어, 설명을 해주실 계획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공관위원장을 통해서 어, 하위 평가자분에 대한 개인 열람 문제와 관련돼서 어, 제가 여러 차례 굉장히 강력하게 주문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관위원장께서 당초에는 공감, 그 열람을 해줄 것 같다 하다가 이후에는 당원 당규를 이유로 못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어, 그, 저 당사자들에게 그냥 문자를 날렸었습니다. 뭐 그 당원 당규에 대해서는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어, 공관위원장께서 그러한 결정에 대해서 어쩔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는 매우 유감스러운 결정이었다. 그리고 절차 자체도 매우 거칠고 투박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다시 의원님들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어, 선거 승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어려운 시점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여러 가지 상황 자체가 어, 당초 우리 민주당의 어, 상당한 정권 심판론이 압도적이었고 민주당에 대한 국민적 지지가 어, 열기가 높았던 시점이 있었습니다만 아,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어, 설날을 전후해서 어, 우리 당에 상당히 어, 경고등이 울리고 국-, 많은 국민들께서 민주당에 대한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 자체 당 여론조사에서도 여러 가지 어, 그 경고등이 켜지고 있고 뭐 시-, 그 우리 당 자체 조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각종 여론조사 지표를 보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승리를 낙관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이 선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좋은 선거를 결구지 못한다면 이것은 단순히 어, 그 한 개인의 낙선, 민주당의 실패가 아니라 민주당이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책임은 어떠한 형태로 해도 역사에서 씻을 수 없는 죄가 될 것입니다. 어, 우리는 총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어, 우리의 지금까지의 과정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승리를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그리고 우리 당의 단합과 단결된 모습으로 총선 승리를 위해서 나가기 위해선 어떠한 그 저 우리가 모습으로 가야 될 건지에 대해서 어, 의지를 모아야 될 시점입니다. 어, 현실은 그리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뜻을 모은다면 반드시 잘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이재명 대표께서 오셨습니다. 어, 여러 가지 어려움 겪으시니까 대표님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죠. 음. 네, 오늘 아마 여러분 의원님들께서도 그런 여, 여러 가지 역사의식과 문제의식을 갖고 이 자리에 함께 하셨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어, 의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표님 말씀을 안 하시고, 예. 예, 이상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쪽에서.
네, 오늘 의원총회 진행 순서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개회가 되면 원내대표님 인사 말씀을 듣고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비공개 전환 이후에 이해충돌 방지 재산등록제도 변경 관련한 보고와 선거구 획정 관련 보고, 여론조사 등 확인사항 보고, 어, 이후 자유토론을 진행하는 순서로 의원총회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의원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대변인 윤영덕 의원입니다. 의원님들 지역에서 또 국회에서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많고 또 정말 바쁜 일정을 보내고 계실 텐데 이렇게 의원총회에 함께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백구십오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홍익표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서. 네, 의원님들 바쁘신 가운데 오늘 또 의원총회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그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까지 여러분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해서 원내대표로서 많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또 그 총선은 선거라는 것은 민주주의의 제도에 있어서 어, 가장 축제와 같은 의미, 그리고 국민들에게선 보다 나은 내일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인데, 그러한 국민들의 보다 나은 선택을 위해서 어, 우리 그 여야는, 여야를 포함한 우리 사, 우리 사회의 이 정당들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어, 무한한 책임감과 어, 깊은 고민에 빠져 있는 요즘입니다. 현재 경선이나 공천과정 등으로 인해서 바쁘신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지난 대정부 질문이나 상임위 또 대법관 인사청문회 등 모든 그 의정, 의정활동에 성실하게 임해주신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의총에서는 크게 어, 그 두 가지 논의, 선거구 획정 문제하고 지난 의총에서 제기됐던 어, 공천 과정에서 여러 논란 등에 대해서 어, 그 보고하고 여러 의, 의원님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일 모레 본회의에서는 쌍특검법 재표, 재표결과 함께 제이 절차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거구 획정을 이십구 일 날은 반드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이 처리가 되지 않으면 정상적으로 선거를 치를 수 없기 때문에 어, 이에 대해서는 선, 선관위 원안을, 어, 서, 그 획정위원회 원안을 바탕으로 해서 정 안 될 경우에 여러 가지 협의는 하겠지만 뭐 최악의 경우에는, 최악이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어, 원안 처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실제로 그 선거구 획정 문제와 관련돼서 여러 지역별 현안이 있고 또 개별 선거구마다 다양한 어려움이 있는 것도 잘 압니다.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잘, 어, 원내대표로서, 어, 그 다 원만하게 해소를 해드리고 그런 문제를, 어, 그 해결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점에서 매우 어, 안타깝게 생각하고 한편으로는 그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 그렇지만 애초 당시 획정의 안 자체가 매우 그 불공정하고 일방적으로 처리돼서 왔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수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에, 인구, 인구 비례 기준으로 했을 때 서, 그 경기 안산, 서울 노원, 그리고 강, 그 부, 그 서울의 강남, 어, 그 다음에 이 부, 대구, 뭐야, 부산 대구, 어, 달, 대구 달서 등으로 갔어야 될 순서인데 그러한 것들이 지켜지지 않고 어, 일방적으로 우리 당에게 에, 불리하게 온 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일 수 없었지만 어, 내년 사월 청, 그 금년 사월 총선을 치를, 치러야 된다면 어쩔 수 없이 협의가 안 된 하에서 불가피하게 원안을 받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원안을 받겠다고 하니까 다시 또 국민의힘에서 그걸 못 받겠다고 하는 것은 아이러니합니다. 어, 마지막까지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어, 토론을 하겠습니다만 어, 여러 가지 개, 개별 지역의 어려운 사정을 감안하더라도 사월 총선의 불가피성도 함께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의총에서 크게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요청을 하셨습니다. 첫째, 하위 평가를 받아 재심을 신청한 경우 평가 내용에 대한 공개와 설명이었고요. 두 번째는 여론조사 문제에 대한 조사 및 설명과 공정성 문제가 제기된 여론조사 업체 배제, 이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일단은 어, 우리 당 선관위에서 의결을 해서 어, 문제가 된 여론조사 업체는 더 이상 어, 당의 여론조사 업무나 경선 과정에 참여하지 않도록 어, 결정을 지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 이따 비공개 때 사무총장께서 아니 문제 제기가 된 문제가 되게 문제 제기가 있었던 업체에 대해서는 어, 문제 제기가 된 업체에 대해서는 배제하는 것으로 경, 선관위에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여론조사 문제와 관련돼서는 어, 조금 더 비공개가 되면 사무총장께서 어, 설명을 해주실 계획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공관위원장을 통해서 어, 하위 평가자분에 대한 개인 열람 문제와 관련돼서 어, 제가 여러 차례 굉장히 강력하게 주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관위원장께서 당초에는 공감, 그 열람을 해줄 것 같다 하다가 이후에는 당원 당규를 이유로 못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어, 그, 저 당사자들에게 그냥 문자를 날렸었습니다. 뭐 그 당원 당규에 대해서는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어, 공관위원장께서 그러한 결정에 대해서 어쩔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는 매우 유감스러운 결정이었다. 그리고 절차 자체도 매우 거칠고 투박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다시 의원님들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어, 선거 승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어려운 시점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여러 가지 상황 자체가 어, 당초 우리 민주당의 어, 상당한 정권 심판론이 압도적이었고 민주당에 대한 국민적 지지가 어, 열기가 높았던 시점이 있었습니다만, 아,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어, 설날을 전후해서 어, 우리 당의 상당히 어, 경고등이 울리고 국-, 많은 국민들께서 민주당에 대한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 자체 당 여론조사에서도 여러 가지 어, 그 경고등이 켜지고 있고, 뭐 시-, 그 우리 당 자체 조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각종 여론조사 지표를 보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승리를 낙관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이 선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좋은 선거를 결구지 못한다면 이것은 단순히 어, 그 한 개인의 낙선, 민주당의 실패가 아니라 민주당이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책임은 어떠한 형태로 해도 역사에서 씻을 수 없는 죄가 될 것입니다. 어, 우리는 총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어, 우리의 지금까지의 과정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승리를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그리고 우리 당의 단합과 단결된 모습으로 총선 승리를 위해서 나가기 위해선 어떠한 그, 저, 우리가 모습으로 가야 될 건지에 대해서 어, 의지를 모아야 될 시점입니다. 어, 현실은 그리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뜻을 모은다면 반드시 잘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이재명 대표께서 오셨습니다. 어, 여러 가지 어려움 겪으시니까 대표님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죠. 음. 네, 오늘 아마 여러분 의원님들께서도 그런 여, 여러 가지 역사의식과 문제의식을 갖고 이 자리에 함께 하셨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어, 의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표님 말씀을 안 하시고, 예. 예, 이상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쪽에서. 음.